엄마 하나만 믿고 살았는데 그 엄마가 제 인생을 무너뜨릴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저는 엄마랑 단둘이 살았습니다. 아빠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집을 나갔대요. 너무 어릴 때라 솔직히 전 기억도 잘 안 나요. 그저 엄마만 바라보고 엄마 손만 잡고 자랐습니다. 엄마는요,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 밤낮으로 일하시고 절 키우느라 정말 힘들게 사셨죠. 어려운 형편에서도 늘 제 도시락은 빈틈없었고 생일엔 꼭 작은 케이크라도 마련해 주셨던 그런 엄마였어요. 그래서 전 다짐했죠. 엄마 편하게 해드리겠다고. 스무 살 되자마자 취직해서 돈 벌고 허리띠 졸라매고 결국엔 엄마 명의로 집도 하나 해드렸어요. 큰 집도 아니었고 전세였지만 그땐 그 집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처음으로 우리가 안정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이었거든요. 그렇게 평온하게 흘러가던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낯선 남자애가 거실 소파에 앉아서 과자를 먹고 있는 겁니다. 어? 누구? 그랬더니 엄마가 한참 뜸을 들이다가 말하더라고요.
그게 네 동생이야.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동생이라니. 지금까지 말도 없었잖아. 나 외동 아니었어? 엄마는 당황한 얼굴로 말했어요.
네가 어려서 몰랐던 거야. 아빠 쪽 아이인데 지금 좀 많이 어렵대. 아빠가 연락도 안 되고 친엄마도 없고 어찌저찌 연락이 닿았는데 너무 불쌍해서.
그리고는 이런 말도 덧붙였어요.
너랑 피가 섞였잖아. 형제지간인데 좀 이해해줘. 그럼 엄마 자식이나 마찬가지지.
엄마가 부처님, 마더 테레사에 빙의하신 줄 알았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수도 없이 반대하고 항의해보았지만 엄마는 그저 너랑 피가 섞여 있으니 외면할 수 없다고만 하셨고 저는 저 때문에 외면하지 못하는가 싶어 괜히 자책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또 그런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 싶어 저도 결국 어쩔 수 없이 넘어가기로 했죠. 그날 이후 그 아이는 우리 집에서 지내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걔한테 정말 살뜰히 해주더라고요. 제가 섭섭하다고 하면 걔가 힘들게 컸다며 눈을 흘기기 일쑤였죠. 근데요, 이상한 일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전세계약 만료일이 다가올 즈음 집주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월세로 계속 사시는 거죠?
네? 아니요, 저 전세인데요. 알고 보니 엄마가 몰래 전세를 월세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리고 보증금 전액을 동생이라는 사람에게 줬습니다. 걔가 가게 차린다며 도와달랬다고요? 저한텐 한마디 상의도 없었어요. 그 집 제가 번 돈으로 마련한 전세였는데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나중엔 대놓고 저한테 대출 좀 받아달라고 하더군요. 그 동생 사업이 잘 안 풀려서 추가 자금이 필요하대요.
네가 정규직이고 신용도 높으니까 대출 좀 대신 받아줘.
진짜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어요. 전 분명히 말했어요. 안 돼. 더는 못 해줘. 그 집도 내 돈이었고 이젠 내가 힘들어. 근데 엄마는 그 말을 듣고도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한 번만 엄마가 대신 부탁할게. 걔가 정말 마지막이래.
그래서 결국 싸움이 터졌어요. 엄마랑 큰 소리 내며 싸운 건 처음이었죠.
엄마는 대체 쟤한테 왜 그렇게까지 해줘? 쟤가 진짜 엄마 자식이라도 돼?
그 순간 엄마가 확 언성을 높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내 자식이야. 그래서 어쩔 건데? 그럼 네가 가엾은 동생 하나 못 감싸줘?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내 자식? 그럼
아빠 아이가 아니라 엄마가 낳은 아이라고? 그럼 왜, 왜 거짓말했어? 처음부터 말했어야지. 엄마 자식이라고.
처음부터 네가 알게 될까 봐 니네 아빠도 못 만나게 한 건데 이제 와서 어떻게 얘기해? 어차피 아빠랑 연락도 안 하는데 말 안 하면 모를 줄 알았지. 아, 몰라. 그래서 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동생이 그 돈 아니면 죽네 사네 하는 판에 너는 그게 중요하니 지금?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어요. 그 애가 우리 집에 온 이후로 내가 알던 내 엄마, 우리 엄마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저 그 가여운 아이 엄마로만 살기로 한 것 같았죠. 그때서야 모든 게 이해됐어요. 왜 아빠가 말도 없이 나갔는지, 왜 딸인 제 앞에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는지, 엄마가 연락은 막지 않았지만 늘 멀리 두려고 했던 이유까지. 아빠는 딸이 상처받을까봐 조용히 사라진 거였어요. 그리고 전 그 진실도 모르고 엄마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거고요. 지금 저는 월세방 하나 구해서 나와 있어요. 연락은 다 끊었습니다. 엄마도 그 아이도. 며칠 전 아빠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했고 곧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빠는 조용히 말하더군요.
이제라도 네가 알게 됐다면 미안하다.
여러분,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가족이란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기분. 정말 너무 아프네요.